자전거 탈때 이런거 꼭 있어야 합니다. 자전거 도난방지 경보기 뇌울림T. 설치도 너무 쉬워요. 쉽게 셀프 설치 가능. 총 다섯 가지 후미등 조명으로 안전거리 확보. 가장 강력한 기능은 도난방지 경보 기능입니다. 누군가 내 자전거를 건드리거나 가져가려 할 때 경보음으로 도난을 알리고 예방이 돼요. 삼십 초 동안 강력한 경보음으로 자전거를 지킬 수 있습니다. 뇌까지 울리는 경보음, 그래서 뇌울림T. 브레이크를 잡으면 멈춤 후미등이 들어옵니다. 탈부착이 가능한 리모컨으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. 라이딩 중 잠깐 세워두고 화장실에 들어갈 때, 식당 앞에 세워두고 밥을 먹으러 들어갈 때 안심할 수 있게 해주는 경보장치입니다. 휴대하던 리모컨을 도크에 돌려서 끼우면 끝. 리모컨의 버튼으로 이동 경로의 방향 지시를 알려줄 수 있어요. 우측, 좌측 한눈에 쏙 들어오는 방향 지시 등은 기본이죠. 앞에 장애물이라던가 위급한 상황에 경적음으로 위험을 알릴 수 있어요. 자전거 도둑으로부터 자전거를 안전하게 지키세요. 라이딩을 계획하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.